안녕. 제가 인터넷에서 주문한 게 와가지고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희 엄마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부츠를 사주셨거든요. 하나는 동생 여자친구 선물이고 이런 제품입니다. <laughs> 완전히 귀엽죠? 이건 동생. 그리고 이 제품이 제 건데요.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잘 보일지 모르겠고 요렇게 제가 시킨 거는 <laughs> 바로바로 어그부츠입니다. 제가 사실 여태까지 한 번도 어그부츠를 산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 인생 첫 어그부츠예요. 오, 진짜 귀엽다. 어, 한번 신어봐야지. 어, 귀엽잖아. 너무 귀엽다. 와, 이렇게 하나하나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짠! 이렇게 신는 어그부츠입니다. 너무 귀엽죠? 요렇게. 상세도 보여드려보면 요렇게 생겼어요. 귀엽다. 퇴근하고 이제 경제신문 읽을 거예요. 이번 주부터는 좀 꾸준히 경제신문을 읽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원래는 몰아가지고 주말에 도서관에 가서 읽거든요. 이거 남자친구가 사준 소니 헤드폰인데 제가 부익남 채널을 정말 좋아해요. 뭔가 다양한 분들의 견해를 들을 수 있는 유튜브여가지고 경제 유튜브 중에서도 되게 좋아하는데 순위권 안에 들었던 책 중에 나는 뭐 스타벅스 커피를 배당주를 통해서 공짜로 마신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작가님이 나오셔서 인터 영상이 올라와서 저도 그걸 들으면서 신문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멀티가 잘 안 되는 인간인데 <laughs> 멀티 도전! 어그부츠 첫 개시했어요. 운동 가려고 이렇게 레깅스에다가 신어줬습니다. 운동 가서도 혹시 급하게 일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까 가방을 맸습니다. 급하게 해야 할 업무가 있어서 잠깐 밖에 나와 있고 사무실로 돌아갑니다. 오늘이 선님이랑 천일이거든요. 오늘 점심을 선님이 저희 회사에 와서 같이 먹기로 했어요. 서인남이야, 서인남. 이제 다시 들어가서 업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곰이 계란 후라이를 한다.
나 오늘 약간 곰 잡으러 가는 사람처럼 입어봤는데 어때?
불을 안 켜신 거 아닌가요?
꼈어.
네?
이국수가 나왔어요. 천일 축하해.
네, 축하해.
먹고 김밥 먹으러 갈래?
먹었으니까? 우리 회사 근처에 있으면 저 일주일에 세 번씩 갈 거야.
음. 다시 와요, 여보. 이제 퇴근해서 집으로 가는 힘들다. 직장인 갓생이 힘들구나. 파이브 가이즈를 먹으러 갑니다. 다음 연말에가 아니겠어요. 파이브 가이즈 맛있겠다. 제 인생에 웨이팅하는 햄버거는 처음, 아니지, 쉑쉑버거 말고 처음이에요. 안녕! 라임 프렌즈샵 들어왔어요. 이거 봐라요. 완전 귀엽다. 프레첼.
맞아.
와, 아, 이거 귀엽다. 이거 완전 애기들 애착 인형이잖아, 알아? 어, 귀엽다. <laughs> 귀엽다. 시계 너무 귀엽지 않아?
시계 왜 이렇게 선명하냐?
아니, 이거 신호등도 있다? 이거 진짜 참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개구리. 귀엽네? 너무 배고파가지고 도넛 먹어. 한 시간 십팔 분 기다렸어요. 근데 아직 한 세 개밖에 안 됐는데 누가 좀 식었다고 가서 이제 확인하려고 연말이라 그런지 진짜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너무 맛있어서 이렇게 먹어요. 고생했어.
소스는 메뉴판에 없던데?
고생했어.
어. 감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네요.
너 가져와.
조심해. 테라로사 커피에 왔어요.
얼리버드로 예약해놨던 미셸 들라크루아. 음. 아우. 이게 진짜 그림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낭만적인 그림을 잘 그리지? 오늘도 도서관에 왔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저 눈 오는 날 어그 처음 신어봐요. 제가 사서 신고 다닌 지는 꽤 됐는데 동반이랑 우동 시켰습니다. 친구는 간장새우를 시켰어요. 완전 맛있다. 아, 여기 장국이 너무 맛있는 거야.
니 여기 오랜만에 오지?
나 여기 처음 와. 응. 한 번도 온 적 없어. 얼마나 따뜻하고 좋냐. 여기서부터 또 인심을 느낄 수 있지. 달걀 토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건 뭐 간단한 레시피이긴 하지만 아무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양념을 보시면 달걀, 양상추, 양파 볶은 걸 넣어줬어요. 어, 으. 음. 봐, 엄마. 으.
배합이 잘 맞는다.
음. 음, 너무 맛있어. 요 견과류가 맛있는데요. 요거예요. 아, 요거트 건포도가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남기고는 엄마한테 배식을 했습니다. 이게 요거트 건포도예요.
밝은 빵에 사온 빵을 왜 안 먹어?
아, 먹어야 되는데. 잘 좋아하는. 바지를 줄이러 갑니다. 엄마한테 같이 가자고 졸랐는데 엄마가 혼자 갔다 오라 해가지고 굴하지 않고 혼자 가고 있습니다. 세탁물 맡겨놓고 아, 오늘 그래도 다행히 되신대요. 그래서 한 시간 뒤에 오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이제 올해를 넘기지 말아야지 라고 하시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웃었습니다. 너무 유쾌하신 것 같아요. 약간 근처 카페에 갔다 올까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조금 또 한 시간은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그냥 혼자 구경하려고요. 어? 쿠로미다. 이거 뭔가 약간 음... 요즘 정말 세상이 좋아졌군요. 음... 스티커도 들어있어. 오늘 저녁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제가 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바로 굴전입니다. 생굴과 자른 주, 굴은 그냥 먹을 거고 생굴은 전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만들어놨어요. 밀가루가 없어서 그냥 튀김가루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연말이잖아. 음. 먹자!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아.
이십삼 초 아니 사십오, 삼십오 초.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육, 오, 사, 삼, 이, 일.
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진짜 아침부터 차가 장난 아니에요.
내려가는 걸까?
이제 산으로 올라갑니다. 불그스름한 게 뭔가 해가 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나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라. 응. 드디어 친구들이랑 등산 완료! 앞쪽으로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덥다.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올라온다. 와. 네, 아, 진짜 대박이다.
오, 야, 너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그럼 아니 이.
<laughs> 야, 야, 먹어야 돼. 꼭 먹어야 돼.
칼국수 팔아도 엄청 잘 팔릴 것 같아.
이렇게 널 사랑해. 다시 한번 후회 않고 사랑한다 말할게. 진짜 기다렸던 다이어리인데 다이어리는 호보니치 다이어리고요. 이게 종이 재, 재질이 좋아가지고 정말 유명한 다이어리예요. 음, 와, 이렇게 생긴 다이어리입니다. 오, 근데 진짜 종이 재질이 엄청 얇고 좋네요. 약간 먼슬리 이렇게 일정을 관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수첩이 나눠져 있, 있어서 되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엄청 종이가 잘 펴집니다. 백팔십 도 이렇게 딱 펴져요. 앞으로 잘 쓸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커피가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나도 너 사진에 나오려고 하다가 머리를 감아버렸다, 야.
아, 노력하다가 아, 뭘 어떡해.
어떡하지? 야, 이렇게 단순한 인간이야.
야, 커피는 이게 그 커피는 머리에 좋대.
그래? 무슨 소리야?